이건 아니야. 우린 빨리 떠나야 해. 일본 열도가 산산조각 난다고? 재난관리자도 벌벌 떨며 탈일본하는 이유. 여기 일본의 최고의 재난관리자가 평생 살던 자국인 일본을 모든 것을 버리고 떠나려고 하는데요. 도대체 왜 이 사람은 탈일본을 하려는 걸까요? 잠시만요. 1초면 충분합니다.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오늘의 사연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 저는 여전히 지진이 우리 세상을 뒤흔든 그날을 기억해요. 저는 당시 국립비상대응센터의 작은 사무실에서 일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땅이 떨리기 시작했어요. 그 떨림은 전에 느껴본 평범한 진동과는 달리 너무도 거칠고 무서웠어요. 책상 위에 서류들이 날아다니고 건물이 삐걱거리는 소리가 들렸어요. 제 심장은 두근두근 뛰었고 무언가 아주 심각한 일이 벌어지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었어요. 저는 일본에서 재난관리 전문가로 일하면서 수년간 비상 상황에 대비해왔어요. 하지만 그날의 혼란에 대비한 적은 한 번도 없었어요. 떨림이 점점 강해지자 건물 내 경보음이 울리기 시작했어요. 동료들의 걱정과 두려움이 가득 담긴 목소리가 들렸어요. 우리 모두는 이것이 단순한 작은 흔들림이 아니라 크고 무서운 지진임을 알 수 있었어요. 떨림이 마침내 멈추자 저는 밖으로 나가 피해 상황을 확인했어요. 거리에는 먼지와 부서진 콘크리트 조각들이 가득했어요. 사람들은 안전한 곳을 찾기 위해 사방으로 달려가고 있었어요. 저는 두려움과 결연한 의지가 뒤섞인 감정을 느꼈어요. 사람들을 도와야 한다는 책임감이 있었지만 동시에 한때 익숙했던 평범한 삶이 사라진 것에 대한 깊은 슬픔도 있었어요. 그날 늦은 오후 TV 뉴스는 제가 이미 느낀 바를 확인시켜 주었어요. 이번 지진이 훨씬 더 큰 위협의 일부라는 소식이었어요. 정부는 가까운 시일 내에 또 다른 대규모 지진, 다시 말해 난카이 해구 지진이 언제든지 발생할 수 있다고 경고했어요. 그 뉴스는 제 마음을 아프게 만들었어요. 평생 재난에 대비해왔던 제가 이제는 더 큰 재난이 다시 일어날 가능성을 마주하게 된 거예요. 저는 그날 저녁 무거운 마음으로 집에 돌아갔어요. 가족들이 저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과거 자위대에서 복무했던 아버지는 걱정 어린 눈빛으로 저를 바라보셨어요. 친절하고 헌신적인 의사이신 어머니는 미소로 두려움을 감추려고 애쓰셨어요. 항상 명랑하고 정보보안 분야에 열중하는 동생 히로조차 조용하고 고민에 잠긴 모습이었어요. 우리 모두는 앞으로 상황이 바뀔 것임을 느꼈어요. 그날 밤 우리는 식탁에 둘러앉아 미래에 대해 이야기했어요. 대화는 진지했고 한마디 한마디가 중요했어요. 저는 지진과 정부의 경고에 대한 제 감정을 솔직하게 나눴어요. 아버지는 더 이상 이 위험을 무시할 수 없어요. 우리의 안전과 미래를 생각해야 해요. 라고 말씀하셨어요. 어머니는 결연한 눈빛으로 고개를 끄덕이셨고 히로는 사려 깊은 표정으로 집중해서 들었어요. 제 인생에서 처음으로 일본에 있는 우리의 집이 더 이상 안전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어요. 재난이 점점 빈번해지는 곳에 머무르는 것이 두려웠지만 동시에 제가 사랑하는 일본과의 깊은 인연도 느꼈어요. 모든 것을 버리고 떠나야 한다는 생각은 저를 혼란스럽게 만들었어요.
그 순간 제 머릿속은 여러 선택지로 가득 찼어요. 저는 기술이 발전하고 따뜻한 공동체가 있는 나라, 한국에 관한 이야기를 기억해냈어요. 예전 뉴스와 부정적인 이야기에 조금은 의심을 품은 적도 있었지만요. 한국이 정말 일본보다 나은 곳이 될 수 있을까? 사람들이 우리를 받아들일까? 하는 생각이 제 마음을 무겁게 했어요. 그러나 가족과 함께 앉아있을 때 저는 한 줄기 희망도 느꼈어요. 재난을 겪으며 배운 것과 성장한 제 자신을 떠올리며 이것이 새로운 시작의 기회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지진에 대한 두려움은 여전했지만 안정과 새로운 기회를 약속하는 땅에서 새롭게 시작할 수 있다는 가능성도 함께 있었어요. 비록 무서웠지만 저는 한국으로 이주하는 가능성을 진지하게 고려하기로 결심했어요. 서로를 배려하고 함께 힘을 모으는 새로운 땅에서 우리 삶을 다시 세우고 밝은 미래를 만들 수 있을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싶었어요. 그날 밤의 대화는 길고 힘들었지만 사랑과 변화의 약속으로 가득 찼어요. 결정이 쉽지 않을 것임을 알면서도 모든 것이 순식간에 바뀌는 순간에는 미지의 세계로 용기 있게 발을 내딛어야 한다는 걸 깨달았어요. 그날은 저와 제 가족이 일본의 익숙한 거리를 떠나 도전과 희망, 그리고 새로운 시작의 기회가 가득한 미래로 나아가는 여정의 시작을 알리는 날이었어요. 비록 걱정이 많았지만 저는 이 새로운 모험이 가져다 줄 것을 기꺼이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었어요. 그 잊을 수 없는 날 이후로 저는 제 가족을 새로운 시각으로 보기 시작했어요. 불확실한 시기에 우리 각자가 특별한 역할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우리 집에서는 모두가 각자의 기술과 강점을 지니고 있어서 함께 모이면 강한 팀이 된다는 사실을 새삼 느꼈어요. 저는 가족이 서로를 어떻게 도와줄 수 있는지 감사하게 생각하게 되었고 그것이 미래에 대해 조금 더 희망을 가지게 해줬어요. 저희 아버지 다쿠미 후지모리님은 언제나 제게 든든한 힘이 되어 주셨어요. 예전에는 자위대에서 복무하셨고 지금은 저희 비상대응센터의 책임자로 계세요. 아버지께서 무섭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침착한 결단력으로 일하시는 모습을 기억해요. 항상 집중하신 눈빛과 필요한 일을 차분히 설명해 주시는 목소리가 인상적이셨어요. 어느 날 저녁 거실에 함께 앉아 계실 때 아버지께서 제게 아라시, 이런 때에는 작은 결정 하나하나가 중요해요. 우리 가족과 나라를 위해 용기 있고 신중해야 해요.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 말씀이 제게 큰 사명감을 심어주셨고 아버지의 눈에서 열정을 느낄 수 있었어요. 저는 아버지께서 앞으로 닥칠 어떤 도전도 헤쳐나가실 준비가 되어 계시다는 것을 확신했어요. 저희 어머니 유미 후지모리 님도 저희 가족의 또 다른 든든한 버팀목이세요. 어머니께서는 응급의학 분야에서 헌신적으로 일하시는 의사이세요. 아픈 사람들과 도움이 필요한 이들을 돕기 위해 한 병원에서 다른 병원으로 달려가시는 모습을 자주 보았어요. 비록 피곤해 보이실 때도 계시지만 어머니의 미소는 주변 사람들에게 큰 위로가 되었어요. 사고 후 겁에 질린 작은 소녀를 어루만지며 위로해 주셨던 그 순간이 아직도 기억에 선명해요. 어머니께서는 친절함과 배려가 어둠 속에서도 많은 상처를 치유할 수 있다는 것을 제게 가르쳐 주셨어요.
어느 날 밤 모든 일에 압도되어 힘들 때 어머니께서 제 옆에 앉아 부드럽게 세상이 무너지는 것처럼 보여도 서로에 대한 사랑이 어둠 속에 빛을 가져다 줄 수 있어요. 라고 말씀해 주셨을 때 저는 우리가 결코 진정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느꼈어요. 그리고 제 동생 히로는 우리 가족의 기술 천재이세요. 정보보안 분야에서 일하시면서 혼란 속에서도 저희 디지털 세계를 안전하게 지켜주고 계세요. 히로는 항상 컴퓨터와 다양한 기기들에 몰두하셔서 때때로 전문 용어로 설명하실 때가 있지만 항상 제가 이해할 수 있도록 풀어 설명해 주셨어요. 어느 비오는 오후 비상 상황에서 우리 가족의 정보를 안전하게 보호하기 위해 보안 시스템을 구축하는 모습을 보여주셨을 때 히로께서 아라시, 세상이 불확실할 때일수록 우리의 연결고리를 지켜야 해요. 이 시스템이 안전하게 소통할 수 있도록 도와줄 거예요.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모든 세부 사항을 다 이해하지 못했더라도 히로께서 자신의 재능을 발휘해 우리를 지켜주고 있다는 사실에 자부심을 느꼈어요. 또한 저희 가족의 각자의 기술들이 어떻게 서로 연결되어 있는지도 새롭게 느끼기 시작했어요. 아버지의 리더십, 어머니의 따뜻한 배려, 그리고 동생 히로의 기술적 지식이 퍼즐 조각처럼 맞물려 두려움과 불확실함 속에서도 저희 가족은 미지의 상황에 맞설 준비가 된 전문가 팀이 되어갔어요. 때때로 긴 저녁 식사 시간에 우리는 각자의 역할과 서로를 어떻게 도울 수 있을지에 대해 이야기하곤 했어요. 아버지께서 신속한 결정의 중요성에 대해 설명해 주시고 어머니께서는 우리의 연민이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는 원동력임을 강조하셨으며 밝은 눈을 가진 히로께서는 새로운 보안 대책에 대해 말씀해 주셨어요. 그런 대화들은 제가 더 큰 무언가의 일부라는 느낌을 갖게 해주었어요. 저는 또한 제가 가장 두려움을 느끼는 사람이지만 동시에 제게도 책임이 있다는 것을 깨닫기 시작했어요. 저는 재난관리 업무에 종사하면서 비상 상황에 대비하고 위험이 닥쳤을 때 사람들이 무엇을 해야 하는지 안내해 왔어요. 비상계획을 검토하거나 장비를 확인할 때마다 그 책임감이 크게 다가왔어요. 하지만 가족이 함께 협력하는 모습을 보며 큰 힘을 얻었어요. 제 걱정이 덜 외롭고 제 가족뿐만 아니라 저희 전문 지식을 필요로 하는 모든 사람들을 지켜야 한다는 의지가 더욱 굳어졌어요. 그 시기는 어려운 결정과 감정이 오가는 대화로 가득했어요. 일본을 떠나 안전한 곳으로 이주하는 것에 대해 이야기하기도 했고 새로운 나라에서 다시 시작하는 생각이 때로는 저를 두렵게 만들기도 했어요. 하지만 가족을 바라보면 희망과 용기, 그리고 어떤 도전도 극복하겠다는 의지를 느낄 수 있었어요. 마음 한켠의 변화에 대한 두려움이 자리 잡고 있었지만 우리의 기술과 가족 간의 유대가 가장 큰 힘이 되어줄 거라는 걸 알았어요. 긴 밤 저희 미래에 대해 곰곰이 생각할 때마다 각자의 기술이 새로운 땅에서 우리를 어떻게 도와줄 수 있을지, 그리고 함께 더 나은 삶을 어떻게 만들어갈 수 있을지 고민했어요. 위험과 불확실성에도 불구하고 저희 가족이 가장 큰 힘임을 느꼈고 그 힘으로 언젠가는 안정과 희망이 단순한 먼 꿈이 아니라 현실이 되는 새로운 보금자리를 찾을 수 있을 거라는 믿음을 갖게 되었어요.
저는 어제처럼 일본을 떠난 아침을 아직도 기억해요. 공기는 시원했고 부드러운 바람이 거리를 감돌았어요. 저는 설렘과 두려움이 뒤섞인 채 일찍 일어났어요. 오늘 저와 제 가족은 새로운 보금자리로 향하는 긴 여정을 시작하게 되었어요. 우리가 향하는 곳은 한국이었는데 아직 잘 알지 못하는 나라였지만 안전과 새로운 시작을 약속해 주었어요. 저는 가족들이 짐을 정성스럽게 싸는 것을 도왔어요. 우리가 고른 하나하나의 물건들이 일본에서의 삶의 한 부분처럼 느껴졌어요. 저는 옛집의 작은 사진과 어릴 적 추억을 떠올리게 하는 좋아하는 책들을 꼭 붙잡았어요. 추억들을 뒤로하고 떠나는 것이 슬펐지만 이 여정이 우리에게 희망을 가져다 줄지도 모른다는 느낌도 들었어요. 저는 마음을 열고 앞으로 어떤 놀라움이 기다리고 있을지 궁금해하며 준비했어요. 마침내 공항에 도착했을 때 저는 분주한 풍경에 놀랐어요. 사람들은 사방으로 서두르고 안내방송 소리와 즐거운 대화 소리가 어우러졌어요. 저희 아버지 다쿠미께서도 침착한 자신감으로 바쁜 터미널을 이끌어 주셨어요. 아버지의 차분한 모습 덕분에 저희가 올바른 결정을 내리고 있다는 확신이 들었어요. 어머니 유미께서는 부드럽게 미소 지으시며 걱정과 희망이 섞인 눈빛으로 우리를 바라보셨어요. 평소 농담을 즐기던 동생 히로조차 태블릿을 꽉 쥐고 조용히 있더니 아마 새로운 삶에 대한 기술적인 부분들을 생각 중이었나 봐요. 비행기는 꽤 긴 시간이 걸렸고 저희가 탑승할 때마다 제 배는 마치 긴장한 나비들이 날아다니는 것처럼 떨렸어요. 저는 창문 너머로 바라보며 비행기가 활주로 위를 미끄러지듯 달리는 모습을 지켜봤어요. 곧이어 저희는 구름 위 높이 날아올랐어요. 저는 창문에 얼굴을 밀착시켜 아래로 점점 작아지는 세상을 바라보았어요. 그 풍경은 아름다우면서도 꿈 같았어요. 부드러운 흰 구름과 퍼즐 조각처럼 흩어진 작은 도시들이 어우러진 모습이었어요. 비행 중에는 비행기의 부드러운 윙윙거리는 소리와 승객들의 낮은 속삭임이 들렸어요. 가족들, 연인들, 심지어 혼자 여행하는 사람들까지 모두 희망과 변화를 향한 같은 여정을 함께하고 있었어요. 저는 잠시 눈을 감고 우리 가족이 한국에서 맞이할 새 삶이 어떨지 상상해 보았어요. 사람들은 친절할까요? 새 도시는 밝고 따뜻하게 맞아줄까요? 이런 질문들을 생각하며 불확실함 속에서도 작은 설렘의 불씨를 느꼈어요. 인천국제공항에 착륙했을 때 제가 가장 먼저 느낀 것은 따뜻한 환영이었어요. 공기는 상쾌하고 깨끗했고 한글과 영어로 쓰인 안내판들이 선명하게 보였어요. 공항을 걸어가던 중 한 친절한 한국 관리인이 부드러운 미소로 맞아주시며 일본어도 조금 하셨어요. 그 순간 어쩌면 한국이 우리가 친절과 따뜻함으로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곳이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새로운 도시에 발을 내디디자 저는 빛나는 창문을 가진 높은 빌딩들과 깨끗하고 넓은 거리에서 사람들이 분주히 움직이는 모습을 보았어요.
그 풍경은 활기차고 현대적이었어요. 저는 온몸으로 에너지와 경이로움을 느꼈어요. 카페에서 웃고 떠드는 친구들, 공원에서 함께 걷는 가족들, 그리고 작은 포장마차에서 맛있는 음식을 파는 노점상들의 모습이 인상적이었어요. 모든 것이 일본의 익숙한 거리와는 너무 달라서 저는 이 새로운 땅에 대해 점점 더 궁금해졌어요. 저희 가족은 버스를 타고 임시 거처로 향했어요. 버스는 부드럽게 달렸고 저는 영화 한 편처럼 빠르게 지나가는 도시 풍경을 바라보았어요. 거리마다 늘어선 나무들과 다채로운 간판들, 그리고 매번 새로운 광경들이 제 마음을 사로잡았어요. 일본이 그리웠지만 점차 한국의 아름다움과 약속을 보게 되었어요. 여행 내내 저는 복잡한 감정이 뒤섞였어요. 익숙한 것을 떠난 슬픔, 미지의 것에 대한 긴장, 그리고 더 밝은 미래에 대한 희망이 함께했어요. 이 여정이 우리 삶의 새로운 장의 시작임을 알았어요. 우리가 내딛는 발걸음 하나하나, 친절한 이웃들과 나눈 미소 하나하나가 단순히 과거를 떠나는 것이 아니라 함께 성장하고 배워나갈 기회를 받아들이는 과정임을 느꼈어요. 저는 가족과 함께 이 여정을 걸으면서 그들이 주는 지지를 온몸으로 느꼈어요. 마치 우리 모두가 손을 꼭 잡고 가능성으로 가득 찬 새 삶을 향해 나아가는 것 같았어요. 한국으로의 여정은 극적이고 새로운 볼거리와 소리로 가득 찼고 저는 열린 마음과 따뜻한 마음으로 앞으로 펼쳐질 이야기를 맞이하기로 다짐했어요. 앞으로의 길이 불확실했지만 가족이 함께라면 어떤 도전도 헤쳐나갈 수 있을 거라는 믿음을 가졌어요. 저희가 한국의 임시 보금자리로 자리를 잡은 후 이 새로운 곳에 대한 제 감정을 바꿔놓은 작고 따뜻한 순간들을 하나하나 발견하기 시작했어요. 도착 다음 날 아침 임시 아파트에서 나왔을 때의 기억이 아직도 생생해요. 거리는 활기차고 깨끗했으며 마치 저희의 새로운 시작을 반겨주는 듯 햇살이 눈부시게 내리쬐었어요. 가족과 함께 걸으면서 저는 정갈한 보도, 다채로운 간판, 아침 햇살 아래 반짝이는 현대식 건물들을 보며 감탄을 금치 못했어요. 일본에서 떠난 곳과는 정말 많이 달라서 저도 모르게 호기심과 설렘이 뒤섞인 기분이 들었어요. 어쩌다 이렇게 한국은 따뜻하고 반갑게 느껴질까? 라는 생각을 계속하면서 제 마음은 점점 이 땅이 집이 될 수도 있다는 가능성에 열리기 시작했어요. 어느 날 가족과 함께 동네 슈퍼마켓에 갔을 때 잊을 수 없는 순간을 경험했어요. 과일과 채소 진열대를 바라보며 제가 이름을 아는 것들을 골라보려 했는데 모든 물건이 한국어로 적혀 있어 조금 당황스러웠어요. 그때 제가 멍하니 서 있는 모습을 보신 한 친절한 점원분이 다가와 주셨어요. 부드러운 한국어와 약간의 일본어로 각 물건이 무엇인지 그리고 본인이 좋아하는 선택들을 추천해 주셨어요. 그분의 환한 미소와 인내심 어린 설명 덕분에 저는 따뜻한 환영을 받은 기분이 들었어요. 마치 낯선 이였던 제가 이곳에서 환영받고 있다는 느낌을 받게 해주셨어요. 그 주 후반 가족과 함께 작은 동네 식당에서 식사를 하기로 했어요. 한국 음식은 다양한 맛과 여러 가지 반찬이 함께 나오는 걸 들었는데 일본에서 익숙한 단순한 식사와는 너무 달라서 궁금했어요.
식탁에 앉자 모든 테이블마다 여러 가지 작은 반찬들이 차려져 있는 걸 보고 처음엔 낯설었지만 저희를 응원하는 듯한 마음으로 웨이터분께서 하나하나 열정적으로 설명해 주셨어요. 그분은 농담도 곁들여 주시면서 한국에서는 음식을 나누는 것이 서로에 대한 사랑과 배려를 표현하는 방법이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 식사는 정말 잊을 수 없는 경험이 되었어요. 음식은 맛있었고 분위기는 따뜻하고 친근했어요. 저는 혼자서도 도시를 탐험하기 시작했어요. 분주한 거리를 걷다가 큰 디지털 광고판과 가지런한 가게들이 즐비한 모습을 보며 감탄했어요. 어디를 가도 사람들이 서로 미소 지으며 인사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어요. 한 번은 몇몇 10대들이 일본어 몇 마디를 연습하며 웃고 떠드는 모습을 들었는데 그 모습에 놀라기도 했어요. 많은 한국분들이 저희 문화를 궁금해하며 소통하고 싶어 한다는 사실이 느껴졌어요. 또 다른 오후에는 저희 집 근처 작은 공원을 방문했어요. 공원은 푸른 나무와 다채로운 꽃들, 그리고 부드럽고 차분한 소리를 내는 작은 분수로 가득했어요. 벤치에 앉아있는 가족들, 뛰어노는 아이들을 보며 저는 마음의 평화를 느꼈어요. 한 벤치에 앉아 새들에게 먹이를 주고 계신 한 따뜻한 할아버지와 이야기를 나누었어요. 할아버지께서는 공원과 도시에 대한 간단한 이야기들을 들려주셨고 그 따뜻한 목소리 덕분에 저는 이곳의 일원이 된 듯한 느낌을 받았어요. 그렇게 저는 한국이 단지 현대적인 건물과 분주한 거리만 있는 것이 아니라 자연과 우정, 그리고 작은 배려가 소중히 여겨지는 땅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어요. 한국에서의 하루하루가 새로운 발견으로 가득했어요. 저는 조금씩 한국어를 배우고 새로운 음식을 맛보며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서 특별한 정을 느꼈어요. 한마디 한마디의 따뜻한 말과 친절한 행동 덕분에 예전의 걱정들이 서서히 사라져갔어요. 저는 한국을 기회의 땅으로 보게 되었어요. 낯선 이들이 친구가 되고 골목골목마다 이야기가 숨쉬는 곳이었어요. 처음에 가졌던 의심들이 차츰 감탄과 희망으로 바뀌고 있었어요. 이곳에서 경험한 진심 어린 친절은 제 마음 깊은 곳까지 감동시켰어요. 일본을 떠난 두려움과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저는 점점 한국에 대한 애정을 느끼기 시작했어요. 사람들의 따스함, 도시의 아름다움, 그리고 일상 속의 작은 배려가 제 가족과 저에게 큰 가능성을 열어줄 것이라는 믿음을 심어주었어요. 한국에서의 하루하루가 새로운 모험처럼 느껴졌고 저는 서서히 이곳을 사랑하게 되었어요. 제가 진정 이곳에 속할 수 있다는 것을 깨달은 순간을 아직도 기억해요. 맑은 오후 혼자 동네를 산책하기로 결심한 날이었어요. 거리는 사람들로 북적였고 모두가 미소 짓고 이야기하며 웃고 있었어요. 공원에서는 아이들이 놀고 벤치에는 어르신들이 따스한 날씨를 즐기고 계셨어요. 걸으면서 부드러운 산들바람과 새들의 지저김 소리가 들렸어요. 그날 저는 한국이 단순히 새로운 곳이 아니라 생명과 따스함, 그리고 희망이 넘치는 곳임을 깨닫게 되었어요. 처음에는 낯선 사람들과 대화하는 것이 조금 긴장되었어요. 제 부족한 한국어 실수에 대해 걱정했고 실수를 할까봐 두려웠어요. 그런데 곧 이곳 사람들이 인내심 있고 다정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어느 날 저는 음료를 사러 작은 커피숍에 들어갔어요.
카운터 앞에 서서 제한된 한국어로 주문하려고 머뭇거렸을 때 바리스타분께서 미소를 지으며 천천히 하세요라고 말씀하시면서 제 주문을 한국어와 약간의 일본어로 반복해 주셨어요. 그 친근한 어조 덕분에 웃음이 나오고 편안해졌어요. 그 짧은 순간 덕분에 자신감이 생겼고 어쩌면 제가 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라고 생각했어요. 집에 돌아와서 저는 그 경험을 가족들과 나눴어요. 모든 도전이 새로운 것을 배울 기회임을 이야기하며 아버지 다쿠미께서 여기서 내딛는 모든 발걸음이 우리 미래를 만들어가요. 우리는 함께 배우고 성장하며 더 강해지고 있어요. 라고 격려해 주셨어요. 그 말씀이 마치 어두운 방 안에 따스한 빛을 비추는 것 같았어요. 어머니 유미께서도 마음을 열면 변화도 아름다울 수 있답니다. 라고 덧붙이셨어요. 평소에는 기기에 몰두하는 동생 히로조차 친구들에게 한국어를 해보려다 웃긴 실수를 한 이야기를 들려주면서 함께 웃었어요. 그때 저는 실수도 배우는 과정의 일부라는 것을 깨달았어요. 몇 주가 지나면서 저는 지역 커뮤니티 활동에도 참여하기 시작했어요. 한국어 수업에 참석했는데 반 친구들이 모두 친절하고 서로 도와주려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어요. 어느 수업 시간에는 새로운 단어를 배우기 위해 게임을 하기도 했는데 서로를 응원하며 웃고 즐기던 그 시간 덕분에 모두와 강한 유대감을 느낄 수 있었어요. 단순히 한국어를 배우는 것이 아니라 우정을 쌓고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는 소중한 시간이었어요. 저는 작더라도 모든 대화 속에서 가치를 찾기 시작했어요. 또한 주말마다 박물관, 공원, 시장 등 한국의 다양한 명소들을 탐방했어요. 한 지역 시장에서는 다채로운 과일과 채소, 그리고 수공예품들이 가득한 활기찬 부스를 보았어요. 처음으로 떡볶이와 같이 매콤하면서도 맛있는 전통 한국 간식도 맛보았어요. 시장은 에너지로 넘쳤고 저는 이 지역 사회의 맥박을 느낄 수 있었어요. 사람들은 따뜻한 미소로 서로 인사를 건네며 작은 배려의 말 한마디로 저를 환영해 주셨어요. 어느 저녁 가족과 함께 동네의 작은 축제에 참석했어요. 거리는 다채로운 조명과 현수막으로 꾸며졌고 음악이 흘러나오며 사람들이 거리에 나와 춤을 췄어요. 전통 의상을 입은 공연자들의 우아하고 매혹적인 움직임을 보며 감탄했어요. 저도 그 순간 흥분을 감추지 못하고 함께 춤을 췄어요. 그때 저는 제 새로운 삶이 점점 집처럼 느껴지기 시작했다는 것을 확신했어요. 새로운 삶을 받아들인다는 것은 제 두려움과 의심을 내려놓는 것을 의미했어요. 한국에서의 매일매일이 성장할 수 있는 기회라는 것을 깨달았어요. 새로운 단어를 배우고 다양한 음식을 맛보며 저를 웃게 하고 배려해주는 사람들을 만나면서 저는 더 이상 외부인처럼 느껴지지 않았어요. 대신 큰 사랑으로 가득 찬 한 가족의 일원처럼 느껴졌어요. 한때 두려워하던 도전들이 이제는 이 땅의 아름다움을 이해할 수 있게 해주는 디딤돌이 되었어요.
이 글을 쓰면서 저는 지금까지 얼마나 멀리 왔는지 자랑스럽게 느껴요. 아직도 일본의 일부가 그리울 때가 있지만 변화가 좋은 것일 수 있다는 것을 배웠어요. 한국은 제게 인생이 놀라움으로 가득하다는 것을, 하루하루가 새로운 교훈을 주고 매 순간이 새로운 시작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알려주었어요. 가족과 함께 있고 이곳 사람들의 따뜻한 마음 덕분에 저는 이제 희망과 용기, 그리고 미소를 머금고 제 새로운 삶을 기꺼이 받아들이고 있어요. 챕터 6. 함께하는 밝은 미래. 저는 아직도 새로운 집 발코니에 앉아 조용한 저녁에 멀리 반짝이는 도시 불빛을 바라보며 느꼈던 그 감정을 기억해요. 그때 저는 제 인생이 얼마나 달라졌는지를 진심으로 깨달았어요. 저는 이제 일본을 떠날 때의 두려운 모습이 아니라 성장하고 배웠으며 한국에서 밝은 미래를 보게 된 사람이에요. 한국에서의 하루하루는 뭔가 멋진 걸 만들어갈 새로운 기회처럼 느껴졌어요. 아침마다 희망을 안고 일어나 높은 빌딩과 분주한 거리를 배경으로 해가 떠오르는 모습을 보며 제 가족과 제가 받은 두 번째 기회에 감사했어요. 저는 우리가 겪었던 긴 여정, 공항에서의 힘들었던 순간들, 그리고 비행 중에 긴장된 설렘을 생생하게 기억해요. 이제 동네 거리를 걸을 때마다 친근한 얼굴들, 깨끗한 공원, 그리고 미소 짓게 만드는 밝고 따뜻한 안내판들을 보며 마음이 따뜻해졌어요. 저는 한국을 특별하게 만드는 작은 것들을 소중히 여기게 되었어요. 예를 들어 저는 자주 집 근처의 작은 카페를 방문해요. 그 카페는 부드러운 조명과 편안한 의자로 꾸며져 있었고 신선한 커피 향이 가득했어요. 제가 좋아하는 음료를 주문하면 바리스타 분께서 항상 따뜻한 미소로 맞아주시며 때로는 일본어로도 몇 마디 친절하게 건네주셨어요. 그곳은 마치 작은 가족 같아서 저를 정말 환영해 주었어요. 이 기간 동안 제 가족도 더욱 가까워졌어요. 아버지 다쿠미께서는 새 지역 사회를 돕기 위해 언제나 바쁘게 계획을 세우셨어요. 아버지께서는 우리 동네를 더 안전하고 서로 연결되게 만드는 방법에 대해 자주 이야기해 주셨어요. 아버지의 눈빛에서 결연함이 느껴졌고 모든 이들의 의견에 귀 기울이시는 모습이 인상적이셨어요. 어머니 유미께서는 여전히 따뜻한 마음으로 의사 일을 하시며 환자들을 돌보고 건강에 대해 가르쳐 주셨어요. 어머니의 부드러운 성품과 다정한 마음 덕분에 많은 분들이 위로와 도움을 받으셨어요. 그리고 동생 히로는 그의 뛰어난 기술 재능을 발휘해 이제 지역 사회가 비상 상황에서도 정보를 공유하고 안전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돕는 프로젝트에 참여하고 있어요. 저는 여기서 많은 친구들도 사귀게 되었어요. 한국어 수업에서 저는 다른 학생들을 만났는데 그들 모두가 배우고 자신의 이야기를 나누고 싶어하는 열정을 가지고 있었어요. 실수를 해도 함께 웃으며 새로운 것을 배울 때마다 서로를 격려해 주었어요. 어느 날 재미있는 사실들을 가지고 자기소개 게임을 했을 때 제가 제 이야기를 나누자 반 친구들이 진심으로 관심을 가지고 들어주셨어요. 그들의 응원 덕분에 저는 이곳에 진정으로 속해 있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가끔은 옛 일본의 삶을 떠올리며 슬픔이 스치기도 하지만 저는 제 자신이 얼마나 멀리 왔는지를 되새기곤 해요. 저는 도전들을 받아들이고 모든 장애물을 성장의 기회로 만드는 법을 배웠어요. 한국은 제게 변화가 아름다울 수 있다는 것을 가르쳐 주었어요. 매일매일 저는 이 문화, 언어, 그리고 사람들에 대해 더 많이 배우고 있어요. 축제에서 모두가 함께 춤을 추는 모습을 보기도 하고 저도 그 기쁨에 동참해 보았어요. 박물관이나 공원을 방문하며 새로운 음식을 시도해 보기도 했어요. 그런 경험들이 쌓여가며 제 마음은 점점 이곳을 집처럼 느끼게 되었어요. 저녁마다 가족과 함께 앉아 미래에 대한 꿈을 나누며 계획을 세웠어요. 우리는 웃고 이야기를 나누며 다음 날을 기대했어요. 그런 순간들은 우리가 옛 삶을 뒤로하고 희망과 사랑, 그리고 약속으로 가득 찬 새로운 삶을 만들어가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해주었어요. 이제 미래를 바라보면서 저는 자신감과 기대를 느껴요. 앞으로 어려움이 있겠지만 제 가족과 이곳 사람들의 따뜻한 마음으로 함께라면 꼭 이겨낼 수 있을 거라고 믿어요. 한국은 단순히 안전을 찾으러 온 곳이 아니라 저희가 성장하고 배우며 더 밝은 미래를 만들어갈 수 있는 땅이 되었어요. 저는 모든 변화를 되돌아보며 미소 짓곤 해요. 한때 느꼈던 두려움이 이제 용기로 바뀌었다는 걸 알기 때문이에요. 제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지만 앞으로 펼쳐질 모든 발걸음을 기꺼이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어요. 희망 가득한 마음으로 매일 새로운 하루를 맞이하며 앞으로 펼쳐질 멋진 순간들을 기대하고 있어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사연이 감동적이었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응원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